묻어놓은 거 무? 물을, 물을 얼마나 묻어놨는데.
이쪽 거야?
그래서 항상 뭐 끄- 끄집어내야지. 엄마 이제 끄집는다고? 이거, 요것도 뜯어.
아이고, 싱싱하네.
싱싱해. 뭐 살살이요.
조그만 거 해도 돼.
그 아까 그 뿌리
아까 그거 바구니 가져올까? 썩었다, 얘는.
이런 거 빨리 먹어버려. 내놨다고.
아이고, 무구덩이네, 무구덩이.
큰 거 하나 가져가?
아니, 너무 크면 힘들어. 둘 데도.
어떻게. 가져가.
언니 줘.
그래.
어, 요, 요따만한 게 좋다. 딱. 좋네.
가만히 있어봐. 그것이 어디지?
한, 네 개.
바구니 갖고 와?
어. 거기 있어요, 아빠. 신발장 위에. 아이고, 엄마.
어, 이거 이쁘다.
야, 무 봐. <laughs> 아이고, 엄청 조그만 걸 해놨네.
총각무네.
아이고, 나란히 나란히 잘 해놨네.
그러니까.
언니도 물 가, 무 가져오래?
몇 개만 가져가야지. 좀만.
야, 그만큼만 꺼내, 그럼.
응. 됐다.
나도 한, 네 개?
더 가져가.
다섯 개?
이거 하나만.
어.
여기까지.
묻어야지, 이제 다시. 이만큼 있는 건가?
아이고, 지금 째까는 거 몰라냈어.
먹어버려, 일단.
생, 싱싱하게 그대로 있네.
아, 땅속에서는 포기요. 땅속에서는 따따디요. 이것도 무겁어야지.
어, 그거는 상해가지고.
여기, 여기 칼이 찍힐까?
음.
아이고. 무겁, 아유, 못 들어, 혼자.
그리고,
나도
야, 더, 파, 더, 덮어야 되지 않아?
뭘 봐.
괜찮아?
됐지.
있어? 여기 뭐 있어요, 아빠?
뭐,
여기는 없지?
거기 없어. 이거, 여기도 있, 있을 거야.
거기도 있어요? 무가 뭐 얼마나 많이 났었어? 어, 바람이 부니까 춥네.
여기도 있, 있잖아요.
어, 그러네.
너무 이거.
비 오면 안 되는데.
아니야, 이렇게 하면 물 안 들어가.